뉴발란스 구구삼 모델입니다. 많은 분께서 좋아해 주시는 모델인 거죠. 아, 오랜만에 꺼내 봅니다. 당시 태그를 보면은 이천십 년 팔월에 생산했어요. 아, 당시 정가는 이십삼만 구천 원에 발매를 했었네요. 아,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여전히 뉴발란스의 구구삼 모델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모델이죠. 구구삼 이후에 여러 가지 또 신버전이 또 추가로 계속해서 나왔는데, 음, 구구공, 구구삼, 구구일 역시 꾸준하게 오랜 기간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. 역시 또 뉴발란스 이 클래식 모델에서는 그레이 컬러가 기본적으로 빠지면 안 되겠죠. 여러 가지 컬러 베리에이션이 나왔지만 그래도 또 이 오리지널 그레이 컬러는 하나쯤은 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러한 컬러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이 스웨이드 느낌이 같은 그레이라도 이 만졌을 때 질감과 봤을 때 이 색감 조합이 참 좋아요. 근데 이게 이 스웨이드도 죄-, 소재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돈피 스웨이드입니다. 돈피 스웨이드 특징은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미세한 그 돈피에 그 가죽에 그 땀구멍이 있어요. 이렇게 이런 부분이 보이는데 이 돈피 스웨이드는 보통 주로 고급 신발 종류에 많이 사용을 하죠. 아, 역시 이 N자에는 쓰리엠 소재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고, 뉴발란스에서 그 원산지가 미국과 영국에 생산하는 모델들은 대부분 여기 텅 부분에 이렇게 원산지 표기를 해 놓습니다. 원산지가 또 하나의 또 브랜드 마케팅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아, 뉴발란스 이 구구엑스 시리즈 모델들이 또 오랜 시간을 바-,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클래식함과 그리고 이 퍼포먼스의 느낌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데일리로 운동화로 신을 적에도 충분한 편안함을 주면서 그러면서도 라이프스타일로 신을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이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제품은 소재가 앞부분은 파일론, 그리고 뒷부분 소재는 폴리우레탄 소재예요. 그리고 여기 또 충격을 흡수해주는 이 부분, 디티에스 부분, 이 부분에는 또 파일론 소재가 결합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소재가 파일론과 폴리우레탄 소재를 적절히 결합을 시켜 놓은, 이게 또 뉴발란스 cushioning 기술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다만 이 시간이 오래 지났을 적에는 이 파일론 소재는 시간이 오래 지나도 부식이 되지 않는데 이 폴리우레탄 소재는 오래되면 가수분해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도에 생산한 모델이기 때문에 새 상품이지만 그렇지만, 아, 착용하기에는 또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러한 모델입니다. 여전히 계속해서 복각이 이루어지는 모델 중에 하나고요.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뉴발란스의 가장 상징적인 클래식한 운동화 스니커즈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구구삼 모델이었어요.